네, 김선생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오월 팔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자, 집중하세요. 오늘도 각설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바로 인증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 사월 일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구일 버추얼까지 총 이십 개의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보시다시피 누적 삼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건데요. 지난 한 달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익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보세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시면 오월 칠일 바로 어젯밤이죠. 제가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스티피는 곧바로 단기 급등 쏘면서 십팔 퍼센트라는 수익 꽂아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스택스는 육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아홉 시경에 이오스도 무려 십칠 퍼센트 수익과 스페이스 아이디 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에이션은 십삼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캐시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이번 오월의 시장에서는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누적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간 거죠. 이러한 급등 종목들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 장담컨대 오월의 기회 시장에서 역대급 수익 챙겨갈 수 있으실 테니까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종목은 바로 드리프트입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수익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일봉으로 먼저 보시면 여기 작년 십이월 초 고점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긴 하락세가 쭉 해서 이어져 왔는데요. 그러면서 여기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팔백 원까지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이 발생되는 듯 했습니다. 자, 근데 하지만 여기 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추세 전환을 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결국에는 여기 파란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주면서 빨간색 오일선과 노란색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까지 출현해 주었고요. 이후로 완벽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보여주면서 단숨에 여기 팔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 여기 천십 원 매물대를 상방 돌파해주는 엄청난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지난달 말에서 이달 초 여기 해당 매물대 천십 원 저항을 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보시면 여기 팔백 원 매물대와 녹색 육십일선의 지지를 안정적으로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방어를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물대의 지지 반등, 그리고 노란색 이십일선과 녹색 육십일선의 골든크로스가 보시다시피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시금 여기 위쪽 매물대인 천십 원까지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지난달 말에 이 엄청난 양의 매집 물량이 출현한 것에 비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현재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매우 높은 상황인 거죠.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요, 다시 한번 여기 천십 원 매물대까지의 반등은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축적된 이 어마어마한 양의 매집 물량이 본격적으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여기 천십 원을 넘어서 여기 천이백오십 원 매물대까지 넘어서 그 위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없는 여기 천칠백 원까지의 어마어마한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습니다. 아무런 조건 비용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드리프트의 추가 대응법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드리프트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